혹시 저 누군지 모르시겠죠?
네.
당연히.
음.
사실 저 어, 권, 권진아라고 하는데요. 권, 권진아라고 하는데요. <laughs> 아, 아, 아. 아, 아, 아. 잘 들리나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권진아입니다. 전 지금 한강에 나와 있는데요. 나름의 변장을 해봤거든요. 타투 스티커도 붙이고 저의 정체를 숨기고 여름 싱글을 들려드려볼까 하는데, 아 근데 아무도 안 오면은 아예 저의 존재를 모르실 수도 있고 <laughs> 걱정이 좀 됩니다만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진짜 덥고 재난 문자까지 왔는데 마셔볼게요. 아, 아, 다 모집 공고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들어주시면 사이다와 작은 선물 드려요. 큰일이구만. <laughs> 제 주변으로 아무도 안 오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호객행위를? Um, some people want a diamond rings and sunshine. I ain't got you, yeah. 노래 들어주실 분 계시나요? 저기요. 여기요. 아니, 생각보다 우리나라가 서로에게 관심이 좀... 어, 어, 안녕하세요. 네. 네네. 네네네.
제 얼굴 나와야 되고 그런 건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혹시 저 노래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나요? 지금 바쁘세요? 한 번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촬영 중인데 괜찮으?
아 네 괜찮아요.
노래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어요? 여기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이다 하나 드실래요?
아 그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음, 더우시죠?
아 감사합니다.
가수 지망생인데 제 이번에 신곡이 나오거든요.
네.
한번 들어주십사 하고.
<laughs> 좋습니다.
<laughs> 여기 헤드폰 한 번만, 헤드폰 한 번만 써주시고.
음.
자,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오, 네, 들려요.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어, 네.
<laughs> 어, 어, 그리고 제 활동명은 소이소스입니다.
간, 간장 어쩌다가
네, 네. 제가, 제가 간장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짓게 된 <laughs> 이름이에요. 이번 저의 신곡 제목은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이고 이번 여름에 기분 좋게 들을 수 있는 곡이고 화이트 와인 드-, 먹을 때, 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불러보겠습니다.
화이팅!
넌 너무 해로워 내게 아직도 잠에 들지 못해. 이런 맘 너는 몰라도 돼. Yeah. 일곱 시 그때 만나 나눴던 우리 메시지 계속 남아. 새벽은 시간을 모르게 둘러만 가. 멀리 내게 다가오는 너, 나는 거부할 수 없는 걸. My heart is pounding next to you. 숨이 멎어버릴 것 같아. Oh, goodness, you are an angel. This white wine might dry our minds right. Your smile like crime, my eyes don't lie. So what am I gonna do? 널 보고만 있자고. Feels like this night might maybe. 감사합니다. 어때요?
어, 너무 좋아요.
진짜요?
좋아요.
진짜요?
네.
음색이 되게 힙한 권진아 씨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아, 힙한 권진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인스타 계정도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뭔가 노래 들으니까 아침? 약간 그럴 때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어쩌다 여기 오게 되셨어요?
아, 저기 더현대 볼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날씨가 좋아가지고
아, 아, 혹시 하시는 일이.
지금 비서로 일하고 있어요.
아, 아, 진짜?
경찰관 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운동하다가 뭔가 해서, 네.
아, 아, 아유, 너무 감사해요.
아무튼 노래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 혹시 한 곡 더 들어주실 수 있나요?
한국도, 예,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곡 중에 발라드 곡도 있거든요.
예. 어, 네네네.
들려주세요. 어, 짧게 한번 무반주로 불러보겠습니다.
아, 네.
나는 운이 좋았지 다른 사람들보다 그렇게 어려운 이별을 한단데 나는 운이 좋았지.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던 사랑을 했으니까. 나는 운이 좋았지. 서서히 식어간 기억도 내겐 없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내 삶에서 나보다도 사랑한 사람이 있었으니. 감사합니다.
어떻게 무반주인데도 이렇게 목소리가 좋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권진아 씨랑 닮았다는 얘기를 계속하면은 조금 안 좋을 수 있지만 정말 권진아 씨의 약간 피를 물려받은 느낌.
아, 진짜요? 어, 권진아 씨 진짜 저도 너무 좋아, 약간 너무, 너무 좋아하는 가수인데.
완전 권진아님 목소리가.
아, 진짜? 좀 비슷한가요, 목소리가?
네.
어, 권진아님 좋아하세요?
네, 저 노래 Silly Love도 좋 아, Silly Silly Love.
아, Silly Silly Love. 그럼 그거 한 소절 불러드릴까요?
네.
나의 반짝 여름날 어린 사랑 눈부시게 어여쁜 이야기 나의 가장 한심한 어리석은 사랑 안녕 이제 나 fucking hate you darling.
어, 어떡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대박. 어, 권, 권진아님이신가요?
아, 아니요, 전 소이소스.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그 혹시 뭐 하시는 일 비서라고 들었는데 혹시 꿈이 어떻게 되세요?
꿈이, 아, 거창하게 꿈이라고 할 건 없는데, 그냥 평온하게, 무탈하게 일상들이 이어졌으면 좋겠고, 음악을 되게 좋아하고, 베이스도 하고, 네, 저도 공연 한번 해보고 싶고,
아, 아, 어, 아, 진짜요? 오, 뭔가 평온한 일상을 보내면서 음악도 하고 뭔가 그렇게 보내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네.
어, 사실 혹시 저 누군지 모르시겠죠?
네.
당연히.
음.
<laughs> 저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 어, 권, 권진아라고 하는데요. 권, 권진아라고 하는데요. <laughs> 아, 권진아인데요.
<laughs> 아, 대박.
맞아요.
어떡해.
어, 근데 바로 알아보시네요.
어, 목소리가 너무 그 자주 듣던 목소리라서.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아세요, 저?
어, 네네네네네.
아, 보셨어요?
케이팝 스타. 그 저도 이 말하면 부끄럽지만은 예전에 정말 가수가 되고 싶어서 예, 지원을 한번 해본 적도 있고 지역에서 광탈을 했죠.
네. 아, 진짜요? 어, 진짜? 아, 아닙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예.
너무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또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아, 지금 너무 떨려서 말이 잘
<laughs>
아, 제가 그 노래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땅은 하늘이 되고 아, 뭔가 잘못됐어.
아, 뭔가 잘못됐어. 땅은 하늘이 되고 지구가 달을 돌고 옳은 건 다 틀린 게 되고 모든 게 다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뭔가 잘못됐어 단단히 설명할 수도 없이 모든 게 달라진 거야. 너를 처음 본 그 순간 네가 내 이름 불러줄 때 믿어왔던 모든 게 무너진 거야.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
아, 대박.
감사합니다.
아, 저 그 끝.
내가 갈게. 애써 미안한 표정하지 마. 싫어진 거잖아. 그래 널 떠나줄게. 비겁해지는 널 보는 게 아파. 내가 갈게. 널 보내줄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 이번 신곡 화이트 와인 많이 들어주세요.
너무 그 처음에 시작될 때 신디 소리가 너무 네, 진짜 좋았어요.
아, 좋아요? 오, 앞에 신스를 제가 또 하, 만들었거든요.
<gasps> 진짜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다행이다. 이거 팔월 십삼일에 발매되거든요.
팔월 십삼 일.
많이 들어주시고.
천 번 스밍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별건 아니지만 여기 향수인데 선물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더운 날 선물이에요. 네, 뿌리시면서 제 생각 가끔 해주세요. 그런 평온한 일상 꿈꾸신다고 했는데 진짜 다 이뤄지실 거예요. 제가 이뤄지게 기도하면서 열심히 노래 쓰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인서.
아, 어떡해.
여기 있습니다.
와.
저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